안녕하세요, 힐러입니다. 오늘 영상은 기아 K4 왜건 차량을 준비했는데요. 분명히 해치백이 있는데 무슨 왜건이냐 하실 수 있는데 놀랍게도 왜건 모델을 준비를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이 차량 살펴보면서 해치백과 왜건의 중간쯤에 있는 것 같은 제 차량과 길이도 비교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K4 해치백 차량과 나란히 비교를 해보게 되면 K4 해치백 차량과는 다르게 왜건 차량은 뒤쪽이 좀 늘어진 느낌이 있습니다. 그래서 두 차량이 주는 느낌이 꽤 많이 다르고요. 그리고 제 차량과 나란히 세워놓고 길이 비교를 해보면 휠베이스는 당연히 이 K4 차량이 훨씬 더 길고요. 그리고 차량의 전체적인 길이도 한 뼘 조금 안되게 이 K4 왜건 차량이 조금 더 깁니다. K4 해치백 차량이랑 제 차량은 눈에 띌 정도의 길이 차이를 보이지는 않았는데 이 왜건 차량은 제 차랑 비교를 했을 때 눈에 띄게 길이 차이를 보였고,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한 뼘 조금 안되게 이 차량이 조금 더 길었는데 비록 한 뼘일 뿐이더라도 트렁크 공간이나 뒷자리에서 훨씬 더 공간적인 이득이 있을 것 같습니다.
잠깐, 신차 스크래치 내면 어떡해?
걱정하지 마.
왜?
브이가드가 있으니까. 문콕 돌방에도 문제 없어.
디스플레이는?
그것도 브이가드지.
브이가드?
지문 얼룩에도 문제 없다고.
도대체 브이가드가 뭐야?
궁금하면 검색해. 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브이가드.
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브이가드.
그리고 차량 디자인은 전체적으로 K4 지티 라인과 유사하지만 이런 센서 있는 부분들의 포인트가 조금 더 들어간 게 차이점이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후면부 같은 경우는 K4 해치백의 일반 트림 버전과 굉장히 닮아 있습니다. 그리고 실내 같은 경우는 위장막으로 가려져 있지만 디자인이 크게 달라 보이는 부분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이 열 역시도 크게 달라지는 부분은 없는 것으로 보여집니다. 기존하고 거의 유사한 디자인을 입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. 자, 오늘 영상에서는 기아 K4 왜건 차량을 보여드려 봤는데요. 아이 삼십 왜건 차량도 좀 재밌다, 신선하다라는 느낌이 있었는데 이 K4 왜건 차량을 만나보니까 아이 삼십 왜건보다 그런 느낌이 훨씬 더 강한 것 같습니다. 자, 아무튼 여러분들은 이 K4 왜건 차량 어떻게 보셨는지 편하게 댓글로 알려주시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